제가 사실은 <clears throat> 조금 교수로 살아오면서 조금은 다른 분들 사외이사 하는 거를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상한데, 그, 그렇게 고운 눈으로 전 사실은 안 봤거든요. 대체로 사외이사들이 하는 일이 뭐 거의 거수기다 자꾸 그렇게 언론에 자꾸 비춰지니까 저분들은 왜 또 저런 기업에 가서 저러고 사나 약간 삐딱하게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그런 제안이 들어왔을 때 늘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제가 수락을 하게 됐나, 참 <laughs> 제가 생각해도 이게 뭐지? 저도 약간 좀 조금은 제 자신한테 의아한데요. 되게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그 <clears throat> 사실은 뭐 <clears throat> 제조업 회사, 우리나라는 제조업이 많으니까 그런 회사들이 지금 이에스지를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고 걱정하는 건 이해하겠는데, 게임 회사나 인터넷 기업들은 솔직히 자기네들은 조금 괜찮은 거 아닌가 이렇게 약간, 약간 안심들 하고 있거든요. 뭐 특별히 자기네가 뭘 제조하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그런데 사실은 뭐 거기도 전력 소모가 너무 심하고 뭐 이게 자유로울 수 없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조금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굉장히 진지하게 어, <clears throat> 우리 기업이 이거를 제대로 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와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laughs> 고민하다가 사실은 굉장히 오래전에 십몇 년 전에 제가 엔씨소프트에 한번 특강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그 김택진 회장하고 윤송이 부회장, 윤송이 부회장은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좀 그 전에도 좀 알던 사이인데, 그 거기 가서 특강을 하고 난 다음에 두 분이 제 강의가 좀 재밌었는지 얘기 좀 하자고 그래서 퍽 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담소를 나누고 왔었어요. 그때 제가 그 <clears throat> 이른바 그런 책도 얼마 전에 나왔는데, 옥스퍼드 대학 인류학과에 라빈 던바라는 교수가 있거든요.
네.
그 양반이 던바의 수라는 걸 가지고 유명해진 분이에요. 백오십을 던바의 수라 그래요.
네.
이게 지금은 우리가 이 스마트폰에 전부 그 입력을 하니까 이 안에 뭐 저 전화번호가 천 개, 이천 개 들어가도 끄떡없지만 옛날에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수첩에다가 이렇게 전화번호를 아는 사람 전화번호를 적어가지고 다닐 때 되게 사회생활이 바쁜 분의 수첩에 백오십 명 정도. 그 옛날 아마 우리가 시족으로 이렇게 살 때 그룹이 한 그 정도. 만약에 어느 조직의 장이 자기 구성원들의 이름과 얼굴을 매칭시킬 수 있는 그 최대의 숫자가 대충 백오십. 심지어는 그분은 그 책에서 그런 얘기 안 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관찰한 건 미국에서 오래 살면서 미국의 한인교회들이 쪼개지는 크기가 또 대개 한 백오십, <laughs> 백오십 명 넘고 이백 명 뭐 이러다 보면 네, 꼭 장로님들끼리 싸움을 하셔가지고 <laughs> 이런 일이 벌어지고. 근데 놀랍게도 제가 강연 요청을 받고 게임에 대한 얘기도 좀 해야 되겠고, 저는 게임을 잘 하는 사람도 아닌데 리니지를 한번 들어가서 봤어요. 그 리니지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 그룹을 만들었다가 이렇게 또 거기도 대충 백오십 명 근처에서 이렇게 그 fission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이제 좀 쭉 했는데 그게 되게 재밌었나 봐요. 그리고 제가 제안 비슷한 것도 했어요. 만약에 저 연구비를 주면 리니지 안에서 벌어지는 그런 던바의 수에 대한 이것도 한번 해볼 용의가 있다. 뭐 그런 강연에서 슬쩍 했는데 뭐 하여간 뭐 그런저런 얘기하느라고 한 한 시간이나 셋이서 재밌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분들은 그 이후에 십몇 년 동안 저를 지켜보고 있었던 것 같고 <laughs> 그러다가 어느덧 우리 사회에 이제 이에스지 이 논의가 심각해지고, 네, 그, 그런 얘기의 중심에, 그런 얘기에 뭐 제가 이렇게 껴 있으니까 아마 저한테 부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조금 뭐한 게, 저는 처음에 이에스지가 등장해서 우리 기업들도 그걸 이제 고민하기 시작할 때 강연 요청을 심심찮게 받았었는데 다 거절을 했어요. 왜냐하면 별로 할 얘기가 내가 아직 없더라고요. 제가 뭐 가버넌스에 대해서 제가 뭐 할 얘기가 있겠어요. S social인데 뭐, 뭐 얘기할 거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뭐 그렇게 전문가도 아니고. 그래서 강연해달라 그랬을 때 제가 한 십오 분짜리 강연도 괜찮습니까? 그랬더니 아, 아닌데요. 한 시간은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난 기껏해야 E에 대해서, environmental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한 십오 분 떠들면 끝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안 했어요. 오랫동안 고사를 하고 지냈는데 작년에 제가 작년부터 강연을 시작했습니다. 제 나름대로 그동안 이렇게 생각하다가 뭔가 하나 좀 깨달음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 하면 대개 우리나라 기업들 제가 만나본, 저를 찾아오는 기업이 제법 많아졌었는데 그 기업들은 물론이고 해외 기업들도 제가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그 웹사이트나 들어가서 이렇게 쭉 보고 어디 읽어보고 하면 거의 예외 없이 이에스지를 따로따로 따로따로 준비해요. 네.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겠죠. E는 어떻게 할까, S는 어떻게 할까. 근데 가만히 제가 저 분석을 하다가 그 셋을 관통하는 개념이 하나 있다는 걸 제 나름대로 찾았어요. 그게 다양성이에요. Diversity. G, governance, 뭐 저 거칠게 표현하면 이거잖아요. 오너 집안이 혼자 말아먹지 말아라. 사외이사 거수기만 불러놓고 하지 말아라. 다양한 목소리가 가능하게 해라. 투명하게 해라. 뭐 이거잖아요. 그거는 말하자면 경영 다양성을 확보해라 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영어로 지금 이렇게 좀 정리하고 있는데 말하자면 executive diversity를 추구해라 네. 이거고, S는 우리나라 기업들은 약간 S 걱정을 덜 하는 편인데요. 그거 착각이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장학금도 줘봤다, 연탄도 날라봤다, 우리 좀 해봤다는 식으로 했는데 그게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닌데 이에스지에서 궁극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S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이게 우리 사회에 어떻게 환원되느냐 이건데 그걸 잘하기 위해서 G도 좀 해야 되고 E도 좀 해야 되는 거잖아요. S가 중심이에요. 근데 마치 우리 기업들은 S는 걱정 안 하는 표정이에요. 아, S는 우리 뭐 조금만 더 노력하면 돼. 그 정도 아닌데. 하여간 뭐 그거는 결국은 우리 사회의 어떤 다양성, 어, 문화적인 다양성 뭐 이런 거를 확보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cultural diversity라고 이제 정리를 해놓고 environmental은 뭐 당연히 biological diversity, 생물 다양성 훼손하지 말고 증진하고 뭐 이거 해라. 그러니까 이거를 따로따로 공략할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전반적으로 기업 내에 아니면 사회의 diversity를, 다양성을 어떻게 증진시킬 거냐, 그거를 그걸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식으로 강연을 제가 이제 시작했는데 아마 그 강연을 누군가가 엔씨에 있는 누군가가 들었던 것 같고 어쩌면 그 게임 회사 입장에서 할 만한, 추구해 볼 만한 가치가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거를, 그걸 탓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국립생태원장으로 제일 못한 게 기재부 기관평가를 제일 못 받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건 줄을 몰랐어요. 근데 첫 해에 어, 우리 열심히 잘했으니까 환경부에서 저한테 관람객을 삼십만 명을 유치하라 그러는데 제가 이게 말이 되냐고 대들었던 사람인데 제가 백만 명을 유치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기재부에서 그냥 기재부 국장이 세금이 아깝지 않다라는 표현까지 썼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호의적으로 이렇게 됐는데 평가를 받았는데 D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환경부 장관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고, 아니 뭐 그렇게 잘한다더니 D 받았냐고. 그래서 그러게요. 저도 모르겠는데. <laughs> 근데 그 다음에 또 D를 받는 거예요. 야, 이거 미치겠네. 그러니까 D를 받으면 성과금이 안 나와요. 근데 옆에 동네 옆에 해양생물자원관이 있는데 거기는 우리보다 객관적으로 더 잘한다는 소리도 안 듣는데 거긴 C를 받았어요. 그래서 거기는 집에 성과금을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배우자들하고 우리 쪽 배우자들하고 또 알 거 아니에요. 당신은, 당신 집에는 저 성과금 왔다며. 왜 우리, 우리 <laughs> 남편은 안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몇 분한테 상의를 드려봤어요. 가장, 가장 적확하게 표현해 주시는 분의 말이 뭐였냐? 공부 잘하는 놈과 성적 잘 받는 놈은 다른 거야. 그러니까 그 기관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 그거에 전담반을 만들어서 그 수치를 올릴 수 있는 하나하나 다 따져가지고 일 점 더 올리고 이 점 더 올리고 이걸 해갖고 이걸 나중에 다 합치면 A등급이 되는 거래요. 그거를 조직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아 우리 열심히 했어. 안 된대요. 아, 참 미치겠네. 이것도 어떡하나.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그렇게 하려고 전담반을 만들어 봤어요.
아.
전담반이 한 한 달쯤 이렇게 해보더니 저한테 와서 보고를 하는데 그 점수를 올리려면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일들을 근본적으로 뜯어 고쳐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회사 안에다가 일터를 놀이터로 뭐 이렇게 구호를 제가 써붙였거든요.
네.
재밌는 일만 하자. 음. 재미없는 일 맨날 해봐야 성과도 안 나고, 재밌는 일 하고 뭐가 잘못되면 그건 원장인 내가 책임을 질 테니까 당신들은 그냥 신나게 일해라. 다 뻐개놨는데 이게 점수를 잘 받으려면 하기 싫은 공부, 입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요것도 해내고 요것도 해내고. 그래서 논의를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직원들하고 이제 대토론회를 한번 하고 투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기 싫은 거를 다 준비해 가지고 등급을 잘 받을 거냐, 아니면 돈에 상관없이 그냥 우리 하고 싶은 대로 재밌게 그냥 할 거냐. <laughs> 후자가 이겼어요. 그래서 안 했어요. 그래갖고 삼 년 내내 D 받았어요, 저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사모님들한테 그냥 아주 원성이 자자한, 무슨 놈의 원장이 저런 게 다 있냐 뭐 이제 그랬는데, 사실 탓할 수 없는 거예요. 이에스지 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 무슨 노력이든 해야 되잖아요. 기업 입장에서 뭐 그걸 넉넉고 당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노력 자체가 전 잘못됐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근데 그거를 종종 이제 워싱이라고 자꾸 표현을 하지만 그런 면도 있어요. 실제로 저를 찾아온 <laughs> 기업 중에 와, 여기 안, 여기 와갖고 세 명이 앉았는데 무슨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가 계속 돌더라고요. 아, 저기 제가 <clears throat> 시간이 그렇게 많은 사람은 아니고요. 저한테 그래서 뭘 지금 원하시는 거냐고 자문을 원하신다 그랬는데 좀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제가 뭐, 아, 네, 저희가 뭐 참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저희가 기업 사정이 영 안 좋은데 심사는 받아야 되겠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그냥 점수만 잘 받는 방법이 뭐 <laughs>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워싱 방법을 저한테 지금, 예. 그래서 그냥 제가 여기 앉아서 얘기하다가 쓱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세 분이 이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가서 문 딱 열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꼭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교수님이 확실하게 얘기하라 그러니까 저희가 한 거고요. 저희 노력할 거고. 근데 뭐 그런 데랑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진짜 노골적으로 그렇게 얘기한 기업 딱 한 군데 있었고요. 누구라고 <laughs> 얘기는 제가 못하고. 근데 놀라운 건요. 사실 더 놀라운 건 거의 모든 기업이 상당히 진지하다는데 제가 되게 놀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눈가림을 해서 점수 잘 받아갖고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류의 일이 아니다라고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기업들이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인식을.
그리고 이게 하루 이틀 하다가 없어질 거가 아니고 앞으로 오랫동안 갈 대세다 하는 거를 파악한 것 같아요. 물론 지금 뭐 코로나 덮치고 기업 환경이 안 좋아지고 뭐 이러니까 조금 후퇴하는 느낌이 있잖아요. 뭐 재생에너지 뭐 이런 것도 좀 하고 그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는 한번 지나가는 그런 유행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그게 저한테는 사, 상당히 신선한, 네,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변화.
어, 이거 봐라, 제법이네, <laughs> 이런 느낌이. 예, 그래서 뭐 찾아와서 상의하는 그런 기업들하고 되게 진지하게, 예, 얘기하고 잘하고 싶어 해요.
아하하하.
근데 우리 기업은, 외국 기업은 제가 어떨지 정확하게 뭐 이거 분석을 제대로 못하고 있지만 우리 기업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E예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제조업 기반이 강한 나라고 그동안은 환경을 파괴하면서 돈을 벌었는데 이제 파괴하지 말라 그러지. 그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환경을 개선한 노력을 보여라 뭐 이러니까 이게 정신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냐. 뭐 예를 들면 뭐 포스코 같은 데도 이게 뭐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되냐. 쉽지 않죠. 우리나라 기업들은 참 그런 면에서 되게 어려움이 지금 많은 것 같아요. 한두 기업하고 혹시 이게 돌파구가 될지 어떨지 뭐 그건 모르겠는데요.
예.
사실, 사실상 제가 오히려 놀, 조금 놀랐는데 그걸 받아들여 주는 거에 대해서 아직은 이게, 이게 평가 기준도 지금 진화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
평가 기관들도 정확하게 뭐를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해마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지금 바뀌고 있는데 아직은 평가 그 대상에도 들어있지 않은 제안을 제가 한번 해봤어요. 이가 어차피 힘든데 그거를 조금 더 근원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없냐. 제가 약간 제 개인적인 찌질한 얘기를 이제 좀 <laughs> 하게 되고, 제가 진짜 내년 이월이면 이제 진짜 뒷방노인 하러 이제 저도 가거든요.
음.
이대에서 더 있어 달라 그래서 한 오 년을 제가 더 있, 있던 건데, 제가 사회에 <clears throat> 퍽 많이 알려진 사람인데 제 명성에 비해서 저는 연구비가 너무 부족해서 교수 생활 내내 힘들었어요.
음.
기업하시는 분들한테 가서 구걸도 좀 해서 음. 겨우 연구실 운영도 했고, 그러니까 국가에서 돈을 너무 안 주니까 음. 우리 정부는 알앤디 그 예산이 국민 지엔피, 국민 총생산 대비 세계 최고다 자랑하는데 음. 그 비율은 높아요.
음.
그래서 제가 한번 그런 악담을 제 칼럼에 썼지만, 그 지금 인터넷 기업 사 대 기업, 뭐 구글, 뭐 저 페이스북, 뭐 이런 데들이, 이런 데들이 저 일 년에 쓰는 알앤디 예산의 십분의 일도 안 되거든요.
음. 아, 예.
<laughs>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하버드 대학의 기금, 우리나라 전체가 지금 십팔 조, 십구 조 이 정도 쓰는데 하버드 대학이 삼십팔 조를 모아가지고 있어요.
음.
미국의 대학 하나가 갖고 있는 돈도 아닌 돈을 가지고 비율이, 그래서 제가 얘기하거든요. 만 원에 십 퍼센트가 천 원이고요. 예, 일억에 십 퍼센트가 천만 원입니다. 네, 비율로 천이백 원 가진 사람이, 예, 구천만 원 가진 사람하고 <laughs> 얘기가 됩니까? 이게 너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이렇게 하는데 그 파이가 작다 보니까 돈이 될 만한 거에만 우리는 투자하잖아요. 그리고 돈이 될 만한 걸 또 뭐 무슨 재주로 알아요. 근데 자기 입으로 이건 돈이 됩니다라고 떠드는 사람에게는 돈을 주는 거고, 근데 저는 까치 쫓아다니고 긴팔 원숭이 쫓아다니고 하는데 이걸 하면 국민소득이 올라갑니다. 그런 사기를 제가 어떻게 칩니까? 그 맨 마지막에 피티를 하러 가보면 그런 질문을 마지막에 받아요. 국가 경제 발전에 어떻게 기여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는데요. 이건 그냥 순수과학입니다.
네.
까치 연구했다고 우리 국민소득이 두 배가 될 리는 없겠죠. 그러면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는 전 떨어져요.
음.
심지어는 그 자리에 있었다는 어떤 분이 훗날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제가 발표를 못 하겠습니까?
음.
<laughs> 네, 강연을 그렇게 발표 끝내면 별 질문도 없어요.
음.
그래서 나가죠. 또 한 분이 하죠. 두, 두 팀 중에 한 팀으로 연구비를 줘야 되는 건데 이게 참 난감하니까 심사위원들이 다 이것만 하고 있대요. 그냥 뒤적뒤적.
아.
이제 그 중에 어떤 한 분이 용감하게 이제 말문을 열더래요. 아예 뭐 최재천 교수님 뭐 연구 참 다 좋은데 그 뭐 안 해도 그만이잖아요. 제 연구 안 했다고 해서 과학이 멈추거나 대한민국이 망하거나 그럴 리는 없죠. 저쪽 분은 뭐 예를 들어서 신경모를 연구하는데 그건 잘하면 뭔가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그 말을 한 분이 하, 했는데 한 삼십 초가 또 정적이 흘렀대요. 그랬더니 위원장님이 네, 그러면 의견이 모아진 걸로 <laughs> 알고 그리고 그냥 넘어가더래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해서 그냥 탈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여간 번번이 탈락하고 참 연구비가 없어서 너무너무 늘 힘들었는데 기업인들 중에서 저를 도와준 분들이 좀 있었고요. 뭐 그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제안을 한번 해봤어요. 아주 근원적으로 그러면 생물 다양성 연구를 하는 연구를 도와주는 건 어떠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기업은 그런 기초 연구를 후원하고 있다. 이걸 평가 자료에 한번 넣어봐라. 넣고 이거 평가해달라. 나는 나대로 평가 그런 기관들하고 얘기할 기-, 기회가 되면 나도 얘기도 좀 하고 그렇게 하겠다. 뜻밖의 그거를 받아주는 기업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일 모레 은퇴인데 역대 연구비가 제일 많아요. 지금 <laughs> 기업들에서 그런 연구비로, 예를 들면 제가 긴팔 원숭이 연구하러 인도네시아 정글에 가는데 그 연구를 잘하면 저희는 긴팔 원숭이가 어떤 열매를 선택하느냐 뭐 이런 걸 잘 연구하잖아요. 그럼 그게 그, 그 숲의 식물 다양성을 증진하는, 걔네들이 그걸 먹고 어디 가서 변을 보면 또 거기 나오고 뭐 이런 걸 하는 거잖아요. 그런 연구를 연구비가 없어서 잘 못하는 이런 저 연구진을 우리가 도왔다. 그게 당장은 보-, 보나마나 평가 대상이 아니니까 점수를 못 받을 텐데도 어, 언젠가는 이런 거 평가 되겠죠? 그리고 응해준 기업이 둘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이거 봐라? <laughs> 그래서 어쩌면 그, 그런 방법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굉장히 근원적인 얘기잖아요. 그런 연구를 기업들이 도와준다고 하는 건 뭔가 우리 기업 혼자의 어떤 이득을 취하는 거는 아닐지 몰라도 우리 모두의 사회가, 우리 사, 저 인간 사회가 이런 문제를 함께 책임져 간다. 그거에 우리 기업이 동참하고 있다. 뭐 해볼 만한 거 아니냐. 근데 그런, 그런 논의를 그래도 받아들여 준다는 게 저로서는 어?
이거 괜찮네 하겠다고 그러니까 저는 어 이거는 상당히 어느 어떤 의미에선 진지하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이게 평가에 당장 반영이 안 되더라도 우리는, 우리는 이런 의미 있는 일을 하겠다.
음. 의미 있는 일. 음.
그게 표현을 제가 이렇게 해도 되나 모르지만 기특하다는 생각이 <laughs> 드는 거예요. 어, 기업들이 이게 옛날 같지 않구나.
네, 맞습니다. 음.
진짜 십몇 년 전에는요, 기업에 가서 이런 얘기를 좀 하고 도, 도와줄 수 있냐 그러면 제 면전에서 모 대기업 부회장급의 한 분이 정말 제 면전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교수님 같은 분들이 제일 싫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기업에, 기업이 해야 되는 일은요, 열심히 일해서 국민의, 저, 나라의 세금 잘 내면 되는 겁니다. 그게 프리드만주의였잖아요. 그때는 그거, 그렇게 다 믿고 있었어요. 이제 이에스지에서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게 바로 그 핵심이잖아요. 프리드만주의의 시대는 이제 지났다. 기업이 자기 그, 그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들, 그 투자자들에게 얼마나 배당을 많이 주느냐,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걸 이제 대, 제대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이에스지가 제가 반가운, 제 개인적으로 반가운 이유가 바로 그, 그 사건이 기억이 언제나 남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냥 정말 저를 똑바로 보고, 저는 교수님 같은 분 제일 이해 못합니다. 기업이 무슨, 무슨 책임이 있어서 교수님 같은 분에게 생돈을 드려야 됩니까? 와, 근데 뭐, 뭐라고 얘기를 해요? 제가 죄송합니다. 네, 그냥 혹시 뭐, 뭐 드릴 말씀이 더 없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챙겨서 일어났었던 기억이, 야, 그때 생각하면 이렇게 지금도 화끈화끈 하는데 그렇게까지 얘기를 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 안 갈 것 같으니까.
아니, 그리고 그런 분들을 하루 이틀 만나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습니다.
허구한 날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아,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어쩌고 뭐, 그래서 우리 전시회 하는데 돈 좀 내세요 뭐 어쩌고 이럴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아니, 정말 평생의 기억으로 <laughs> 가실 것 같아요.
네, 아니, 그 진짜 기억에 남아요. 그, 그분을 훗날 한 다른 이런 곳에서 한두, 한두 번 뵌 적이 있어요.
네.
저도 이제 그 기업인들이 모이는데 강연도 가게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분은 또 승진하고 이렇게 하는데 둘이 이렇게 만나면 표정들이 서로 묘하죠.
네, 가시니까.
<laughs>